여러분, 정말 신기해요. 어머, 흔들려.
출렁거리.
으. 모디라는 카페 왔습니다. 램램 따라서. 고고고고고고. 오, 이런, 이런 여기 쿠키 엄청 많네. 한국 디저트. 이야.
사랑 먹어. 그러면 이거랑 엘베다 이거 먹고.
자, 이건 정말 선물이야. 별거 아니지만.
그래서 막 와 이런 거 있잖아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와 하는 거 있잖아.
어때?
그런 거 다 넣고 이렇게. 아, 근데 이렇게 그냥 빨아 마셔. 이렇게. 아니 아니 그 입으로 그냥 빨대로 말고. 그러니까 위에 거품이랑 거품이 먼저 먹고 밑에 이렇게 같이 오게 이렇게 기울여서 밑에 나오고 위에 거품 하니까.
맛있어?
근데 계속 쫄면 먹었는데 또 쫄면 먹고 싶다고 비빔국수 먹고 싶다고 하고 막 그 매운 매운데 면을 먹는 거야.
너무 맛있어. 너 안 좋아해? 난 너무 맛있어.
없이 이 새끼 먹을 때 또 김치말이 냉국수 먹고 계속 그런 거 먹었는데 또 비빔
먹어요. 와플.
이래만 먹어봐.
너무 맛있는데?
아, 이 와플은 맛있어?
음, 너무 맛있지? 음, 음. 여러분, 정말 신기해요. 한국은 일 층부터 시작해요. 터키는 영 층부터 시작해요.
아,
아무거나 해도 돼? 치킨 많이. 어, 잡채도 있어. 어, 샤브샤브 먹으러 왔어요. 서울에서 처음 먹어볼 거예요. 인생 첫 샤브샤브 드실 준비되셨나요?
맞아요. 너무 떨려요.
접시. 맛있어.
진짜 맛있어.
음.
생선가스. 이거는 간장.
산 가기 전에 간식 사러 왔습니다. 우와. 김밥도 살 거예요. 와. 와. 여기 장태산 네 왔습니다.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자리를 앉을 수 있다네요. 음.
인정.
텐트. 와, 생, 생애 첫 출렁다리. 와, 어머, 흔들려.
맞아. 출렁거리네.
어, 흔들, 출렁이긴 하는구나.
어, 되게 흔들리는 거예요?
어, 어, 어.
어.
그래서 출렁, 출렁.
안 느끼, 느껴져요?
느껴지지? 이야, 완전 많이 흔들립니다. 이렇게, 이렇게. 이야. 우와. 밑에.
어, 발 밑에.
우와. <laughs> 우. 우와.
신기하다.
정상 올라왔습니다.
맞아요.
우와. 뒤에 산 대박이죠?
예술, 예술.
와. 여기가 어디라고?
여기 장태산입니다.
네, 장태산. 대전. <laughs> 네, 너무
맞아요. view가 엄청 예뻐요, 진짜.
맞아. 오늘 날씨도 또 한몫합니다.
하늘 보세요, 여러분.
멋있죠? 터키 하늘과 진짜 비슷하게 멋있게 지금 운이 좋아가지고.
맞아요. 어, 쫙 보여줘봐.
네, 쫙 보여드리겠습니다. 근데 밑에 보지 못하는 이유가 너무 좀 높이 와 있어서 무섭네요. 여러분, 갑자기 비가 와서 텐트를 빨리 <laughs> 다시 정리하고, 네, 엄청 좀 <laughs> 네, 텐트도 아직 마무리 못했습니다. 으, 국수 먹으러 왔습니다. 예. 국수, 비빔국수. 오, 면 색깔 봐. 우와. 얼큰 칼국수.
얼큰.
오. 깨가 있어서 어, 이것도 고소할 것 같아요.
아니야.
어때?
콩맛이에요, 진짜.
어, 고소해?
고소한 것 같아요.
난 먹어봐야지.
어, 나도 먹어봐야.
근데 이렇게 이렇게 해.
음, 음.
젓가락으로.
우유 같아요. 짭조름한 우유. 맛있어요. 음, 옆에 약간 이런 김치 있어야 돼요.
어, 건강한 맛.
이름이 비빔국수. 근데 이렇게 중면으로 된 비빔국수 안 먹어봤어.
이게 중면이야?
어때? 서울 올라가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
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세요.